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. 첫눈이 내리는 날 백경식당 앞에서 <laughs>
안녕하세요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만나자고 약속한.
시끄럽다.
何？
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.
아이고 아이고 할머니 왜 이제 와니껴.
이거 밥 잘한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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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만나자고 약속한 사람.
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. I can't help myself.
할머니 어디 갔나? 빨리. 할머니, 이 집이 중식을 잘한다.
어이, 어이, 여가 그 중국 아니가?
그래, 중국. 자, 빨리 방역부터 체크하자. 방역 체크. 이거는 만두가 서비스로 자체적으로 나온다.
진짜라?
내 이따 먹을 거 두 개, 두 개씩 가져가라 그러거든.
어이, 참말로 뭐도 되나 이거?
니 거 두 개. 그래, 니 거 두 개 니가 담아라. 자,
내가 두 개 다 먹까요? 아유, 마음 같았으면 두 개 빼고 다 먹고 가고 싶은데 뭐야 너?
<laughs> 요 만두가 그냥 서비스. 한번 먹어볼게.
에?
와, 이게 미리 준비한 거라서 나는 다 식었을 줄 알았거든.
아이, 아이, 아이.
따끈따끈하다. 먹어봐라.
참말로 따끈하다고요 이게. 아유, 응? 뭐야? 따지네. 이 방금 튀겼나 보다.
그래, 금방금방 해주는가 보다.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할머니, 내게 먼저 나왔네.
왜 항상 음식은 우리 할바이 거만 먼저 나오노?
당연하지, 내가 어로 있게래.
어림도 없다. 뭐야? 어떻노?
아무튼 입만 벌리면.
뜨겁다. 희한하다. 면에 양념이 잘 배어있네.
잘 돼 있나?
응, 응,
요 보니까 이 소고기가 참말로 이게 좋다야.
그제? 응, 응, 응,
눈으로 봐도 이게 많이 들어갔다. 아유, 아야, 할바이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응,
아유, <laughs> 아, 왜요, 왜요, 왜요?
응. 아, 빨리.
아유, 국물만 먹게야 뭐.
그래, 그래, 그래. 니 그 숟가락 여기 다시 담그면 니 죽입니다, 알았지?
어? 국물 이거 내 거라.
<laughs>
<laughs> 국물 한 숟갈 딱 먹는데요. 이 맵기도 좋고 좀 맵다. 근데 맛있게 맵다 이게. 아이고야. 어머야, 공깃밥도 하나.
저희 밥은 셀프라서 네, 필요하신 만큼 가져다.
아, 예. 감사합니다. 탕수육도 바삭바삭하다. 나는 간짜장을 먹는데 난 아직까지 간짜장과 그냥 짜장의 차이를 모르겠다.
응, 응,
먹지 마라! 먹지 마! <laughs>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먹을게요.
응. 우와.
뭐야, 탱글탱글하다.
오, 오. 할머니, 할머니, 다 먹어가는 것 같다. 니 다 먹어간다. 그러지 마라, 그래 하지 마. 맛이 어떤다?
엄마야, 이거 환상이다 이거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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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진짜 맛있다 이거.
응,
이 간짜장 하면 나는 솔직히 그 볶은 그 기름 맛 때문에 별로 안 좋은데 이거는 기름 맛도 나는데 맛있는 기름 맛, 고소함, 그 면의 쫀득함, 그리고 해산물의 그 다양한 그 신선한 맛 다 들어있다.
응, 응. 어, 어.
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.
할머니, 근데 니가 맛있긴 맛있는갑다. 갑자기 니 턱에서 수염이 자라났다.
<laughs>
안에 고기가 일단 쫀득하고 겉에 튀김이 두껍지가 않아서 아삭아삭함이 괜찮네.
아삭아삭 소리도 난다 씹으면.
야, 이 집은 일주일 내내 한 달 내내 있으면 좋겠네. 수요일은 문 닫는단다.
진짜?
알고 계시세요?
수요일은 문 닫는다니다. 근데 할발
응. 응.
나 두 젓가락 먹는데 없다. 두 젓가락 먹는데 너무 맛있는 것 같다. 흡입했는데 아유 밥을 말아 먹고 싶은 게 오야노. 이거는 밥이 꼭 필요가 <laughs> 너무 행복하다. 죽이네.
네, 요거 서비스로 짜장면 나온 거라서 한번 맛보시라고.
어.
그런데 가장 기본은 짜장면이라고 자신이 있으니까 짜장면을 먹어보라고 짜장면을 서비스로 준다. 인심이 살아있어. 자, 그러면 기본적인 것을, 우씨, 이거 안 잘리는데. 춘장이 달달하게 기가 막히네.
기가 막히나? 할바이, 그 할바이가 먹은 게 뭐지요?
해물짬뽕,
그럼 내가 먹은 게 뭐지요?
해물짜장.
해물짜장. 아니다, 이건 메뉴 이름 바꿔야 된다.
왜?
이건 해물도 많은데 고기가 억수로 많이 들어가 있다.
아, 나 이거 소고기짬뽕.
해물 축산 간짜장으로 바꿔야 된다.
왜?
고기가 천지백깔이다. 이건 막, 와, 내 오늘 막 경기좀 온 줄 알았다. 무슨 짜장에 고기가 이크로 많이 들어가 있고 해산물도 이크로 많이 들어가 있는지. 나 여기 완전 중화요리 원픽이다, 원픽.
여러분, 백경에 오셔서 만두 서비스 드시고 밥도 공짜로 드시고 맛있게 식사하시소. 우리 동네 놀러와 TV 주민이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시소.
이게 뭔 소리고 이게? 산불도 조심하시소.
산불도 조심하시소. 갔나? 갔나? 먹으면 좀 되겠지? 아니다. 아니다. 경미형 양치 안 했더라 오늘.
맛있다.